네, 우리 말씀 붙잡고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영상에 조금 뭐 다른 영상이 튼 것 같은데 중요한 내용들 하나 빠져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어, 후대에게 무엇을 전달을 하고 싶습니까? 그때 오직 복음만 증거 전달을 해야 됩니다. 전도운동을 전달해야 됩니다. 본질을 잃으면 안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대한민국에 본질을 잃어버려서 교회 전체가 흔들렸던 사건이 하나가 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도 최고의 대한민국의 부흥기를 찍고 엄청난 기독교의 호황기를 누렸던 그 시대를 지나서 갑자기 기독교를 확 떨어져요. 여러분, 그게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야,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재밌는 교회가 되자 그러면서 열린 예배를 시작하게 돼요. 교회에서 열린 예배가 시작되고 교회에서 엄청난 분위기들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찬양도 뜨겁고요, 행사도 많고 프로그램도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근데 무슨 일이 시작하냐? 복음을 듣기 싫어해요. 재미가 없거든요. 교회 오면 재밌었는데 복음만 들으니까 복음이 너무 재미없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교회의 기독교율이 확 떨어지고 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중세교회 같이. 그때 이제 보수적인 목사님들이 다시 정신을 차려요. 이러면 안 돼. 다시 복음으로 돌아갑시다. 그 운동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무너졌던 교회가 다시 세워지게 돼요. 여러분, 혹시 교회가 좀 프로그램이 있고 하면 좋을 것 같죠? 교회는 복음만 말해야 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대단한 지식을 전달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투박하지만 복음만 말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성장하게 돼 있어요. 임마누엘창원교회 건축의 유일한 목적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천지개벽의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 이 강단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정말로 인생 전체를 바꾸는 시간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강단 말씀을 천지개벽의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학개서 이 장 오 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장 오 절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냐? 하나님의 언약을 잡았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희를 출애굽할 때부터 했던 그 언약이 내가 아직도 내가 기억한다 그러셨어요. 여러분이 구원받으면서 시작했던 모든 응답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언약대로 인도하세요. 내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이번 한 주간 붙잡아야 할 언약이 뭐냐고요? 그 첫 번째가 천지개벽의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가정 문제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 강대국을 도대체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애굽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로마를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반드시 중요한 그 강대국 앞에서 승리를 했어요. 근데 무력으로 승리했습니까? 성경은 단 한 번도 무력으로 승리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복음 가진 믿음의 사람 한 명 때문에 다 승리했어요. 오늘 여러분, 천지개벽의 이유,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가정과 가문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는 이유를 깨달아야 역사는 시작됩니다. 내 자녀를 어떻게 내가 살릴 수 있습니까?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는 이유를 깨달아야 돼요. 그것만큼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이유는 없다는 사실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 천지개벽의 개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직 복음. 그 복음이 뭐냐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리스도. 재앙과 저주가 계속 밀려와요. 그 재앙과 저주를 막을 수 있는 방주 되신 그리스도. 다니엘이 그 어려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사야가 말했던 임마누엘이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한 주간 동안 이 그리스도 내용을 어떻게 하시랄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세요. 그리스도를 묵상하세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완벽한 능력이 시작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천지개벽의 시간표가 언제입니까? 가장 어려울 때였어요. 요게벳이 모세를 왕궁으로 보낼 때가 언제였습니까? 바로가 산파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아들들은 전부 다 죽여라 라고 했을 때 요게벳이 왕궁으로 모세를 보내요. 이새가 언제 다윗을 그 현장에 보냅니까? 골리앗이 이스라엘 전체를 죽이겠다고 했을 때 그곳에 다윗을 보냅니다. 오바댜가 언제 백 명의 선지자를 도왔습니까? 풍족할 때가 아니었어요. 전체가 기근이 들었을 때, 아람에. 그때 오바댜는 자기의 기근든 그 삶을 쪼개서 백 명의 선지자를 도왔던 것처럼, 여러분 언제가 시간표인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실 때가 시간표. 내가 넉넉했을 때 돕는다 다예요. 그거는 모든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때라고 하실 때, 그때가 가장 적정한 시간표예요. 혹시나 여러분 이번 주간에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응답과 음성을 듣고 임마누엘창원교회는 지금 현재 전도 캠프의 기간 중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그 시간표 여러분이 현장에서 빛을 발하고 사람을 살리겠다 마음을 담을 때 임마누엘창원교회는 성전건축의 시간표입니다. 이것을 위하여서 영원히 남는 작품을 남긴 것에 나의 작은 헌신과 나의 작은 헌금을 하나님께 마음에 기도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필요한 그 축복, 천지개벽의 시간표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천지개벽의 응답을 얻는 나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시고 천지개벽의 시간표 속에 내가 들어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응답의 역사, 그 축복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족속으로 가야 될 이유 있는 우리의 인생, 천지개벽이 시작되는 교회, 천지개벽이 시작되는 한 주간, 천지개벽이 내 삶 가운데 성취되는 한 주간, 천지개벽의 역사가 하늘과 땅에 또한 모든 만물이 진동하는 그러한 축복을 얻는 한 주간 되도록 성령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위하여서 모든 성도님들은 언약을 붙잡사오니 이 언약 붙잡은 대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천지개벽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 다음 주간에는 중요한 명절이 있습니다. 가정과 가문의 천지개벽이 일어나는 기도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가문을 잡고 있는 모든 사탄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는 천지개벽의 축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증거 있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먼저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인 새 힘과 은혜를 누리는 전도 캠프의 축복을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목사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하셨죠. 어, 생명을, 생명운동을 다 한 날 난 하나님 앞에 갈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 언제까지 우리가 살 수 있을까? 그거는 우리에게 사명이 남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거둬가지 않으시죠. 어, 저는 우리 모든 중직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가장 가치 있는 삶에 대한 명수는 사명이 남아있을 때까지. 사명이 끝나는데 뭐 있어도 좋겠지만 별 의미가 없죠. 그러나 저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좀 결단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전도운동과 생명운동에 있는 사명이 있다면 어, 제가 있어야 할 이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 강단 말씀, 이 부 강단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후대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었습니다. 렘넌트의 서밋과 전문 직업인 선교사로 우리 아이들을 키워야 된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문제와 어려움, 그것은 당연한 것이다. 이거를 우리 후대들이 먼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가정의 문제와 어려움은 당연한 것이다. 이것이 나에게 특별해지면 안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 문제가 없는 곳이 없어요. 어려움은 당연히 있고, 학교 가면 당연히 힘들고 어렵고, 직장 가면 더 힘들고 어렵고, 그 속에서 꼭 생각해야 되는 것, 문제와 어려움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다. 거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영적 서밋이 되라. 빨리 영적 서밋에 대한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맞춰야 됩니다. 우리 후대들은 영적 서밋 돼야 돼요. 어, 여러분도 뭐 잘 아시겠지만 초창기 때 우리 대학 전도학교 뭐 중고 신학원 가면은요, 어, 졸업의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신학원. 그 조건이 뭐였냐니까 구원의 길 모든 성경 구절 다 외워야지 졸업을 시켰어요. 그리고 합숙훈련 가거나 신학원 졸업할 때 다락방 다섯 군데 이상, 현장에서 실제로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아이들을 전도 신학원을 졸업시켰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턴가 목사님의 의도와 전혀 다르게 신학원이 교양 수업으로 변했어요. 아이들이 안 오다 보니까 아이들 오기 위해서 재미를 추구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 렘넌트만큼은 거기에 휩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렘넌트들은 현장에서 전도운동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금요예배 때도 같이 나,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임마누엘창원교회 아이들이요, 누구를 만나든 복음 전하게 만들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돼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후대들, 성경에서 말하는 그 축복의 여정을 가는 아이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영적 서밋부터 해라. 그래서 삼백 퍼센트 준비하지 세계복음화 가능합니다. 누구를 만나든 복음 전할 수 있고 전문성 가지고 여러분 이 시스템 가지고 현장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근데 목사님 뭐라 했냐? 십 퍼센트도 준비 안 돼 있으니 현장 가면 판판이 깨지는 것이다.
우리 후대들이 삼백 퍼센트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성공 기준은 무엇이냐? 본업과 부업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입니다. 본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본업은 전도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업이 뭐냐? 여러분 학생, 그리고 여러분의 직업, 직장, 우리가 미래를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땅끝을 볼 수 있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두기고 같은 인생, 뭐라고 이야기했냐? 전도자의 사정을 잘, 잘 아는 사람, 많은 형제들 앞에 사랑받는 사람, 계산하지 않는 신실한 일꾼, 주 안에서 섬김을 받으려는 자가 아니라 주 안에서 종된 자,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그 사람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게 두기고였습니다. 그러한 두기고 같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를 이루세요. 오늘 이 부 예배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전도자의 사정을 잘 알고 계십니까? 교회의 사정을 잘 알고 계십니까? 많은 형제들 앞에 사랑받는 분이 맞으십니까? 계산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신실하게 일할 수 있는 일꾼이 맞으십니까? 주 안에서 주를 위하여서 주인된 자가 아니라 종된 자임이 맞으십니까? 십 년 뒤에 이러한 사람에게 무엇을 붙이시냐? 신앙의 발자취 후대들을 붙이시고 교회를 맡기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 일부 강단 천지개벽 누구에게 역사하시냐? 오늘 이부 강단에 정확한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두기고와 같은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인생의 여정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어떻게 하냐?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언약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 역사를 한 주간 동안 여러분 기도 속에서 누리고 체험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두기고와 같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 전체가 두기고와 같은 이 인생, 사랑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 속에서 교회의 사정과 전도자의 사정을 알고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많은 사랑, 사람들 앞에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 함께 종된 자요, 많은 사람들 앞에 그들의 답이 필요한 그들에게 보낼 수 있는, 참 특별히 너에게 보낼 수 있는 자요, 하나님, 신앙의 발자취를 남길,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권능의 팔로 역사하시며 오직 우리 아버지 원하시는 응답의 귀한 시간표가 우리 가운데 시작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 번 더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 저번 주부터 자꾸 이야기하시는 것 중 하나가, 저번 주가 아니죠. 어, 몇 달 전부터 하나님과의 언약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관계 언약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다면 반드시 성취하기 위해서 하신 약속이에요. 그러니 여러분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계산하지 마시고 중요한 목사님의 흐름이 나오고 교회 흐름이 나오면 기도만 담으세요. 기도만 담으시면 돼요. 그러면 역사를 누가 하시냐? 하나님이 하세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지금 흐름이 있습니다. 성전 건축. 하나님, 성전 건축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십 년 뒤에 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이 가도 예수님 재림 오는 그날까지 영원히 남을 축복을 남기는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전도 캠프가 한 달 만의 시간에 끝나지만 여러분, 복음은요 영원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되면 그 복음의 씨앗은 반드시 심겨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원까지 가요, 영원까지. 그리고 심는 여러분의 그 응답은 그 응답 또한 영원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전도 캠프와 또 성전 건축을 놓고 하나님, 정말로 끝까지 이 중요한 축복에 내 개인이 절대망대로 서며 하나님께 살아가신 이 중요한 축복을 기도할 때 영원까지 전달되는 성전 건축과 전도 캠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응답의 귀한 시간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영적인 새 은혜와 힘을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전도 캠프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성전 건축을 통하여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이 살아나고 성전 건축을 통하여서 성도님들과 많은 후배들이 훈련을 받는 응답의 귀한 시간표가 되게 하사 정말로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며 멸망당한 자들이 살아나는 응답의 귀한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와 관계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 앞에 준비되고 예비된 축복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구원해보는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축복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천지개벽의 역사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 언약 가운데 기도하겠사오니 하나님 이루어 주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두기고의 축복들이 우리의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